예, 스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아이고, 뭐 새해는 나는 음력을 선생님께 우리 뭐 피디님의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예, 이, 이번 시간에는 어, 이십삼 년도 계묘년 상반기 띠별 운수해가지고 어, 닭띠 운세입니다.
<laughs> 아, 예, 알겠습니다. 네.
상반기에.
예, 맞습니다.
아, 계유생인데, 계유생 하면은 지금 이제 살아, 이제 나이를 칠 때 구십일 세 있고 삼십일 세 있거든요.
네. 네.
어, 이제 계유생 한번 봅시다.
예.
자, 구십일 세 같으면은 생각외로 살아계신 분이 많습니다.
네.
근데 닭띠가 애로 많다 싶어도 닭띠가 살아계신 분이 많지가 않아요.
음,
닭띠들이 명이 좀 작거든요.
예.
음, 그래서 제가 봤을 때 뭐 지난번에 했던 그 우리가 뭐 말띠, 양띠, 원숭이띠 했는데 애로 그 띠에 계신 한 살 많으신 분보다 구십일 세 닭띠 계시는 분이 애로 살아계신 분이 작을 수도 있습니다.
예. 음, 예.
작을 수 있는데 뭐 제가 봤을 때 그렇게 크게 뭐 작다 아니고, 내가 닭띠 중에 구십일 세를 자신 분은 요 근방에서 내가 못 봤어요.
음,
요 근방에서 못 봤고, 어, 계유생 구십일 세 닭띠 분은 어, 어, 계묘년 올해 일월달 운세로 보면은 좋은 걸로 시작을 하기는 하는데, 아, 인간으로 오는 거로 마음의 고생이 굉장히 많으셔가지고, 아, 마음고생으로 계시는, 계셔서 병을 얻은 분들이 계신다, 살아계시다면은, 아, 지금 뭐 거의 인간 구실은 모른다 보시면 될 것이고, 돌아가신 분들이 더 많지 보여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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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아, 일월달에 계시는 분들이 이 닭띠가 보기보다 좀 맹랑합니다.
예. 음, 네.
닭띠들이 강합니다.
예.
그리고 일월달에 계시는 분들은 아마 살아계신 분들이 몇 분 있으리라 봐요.
예.
있으리라 보는데, 만약에 올바르게 자기 정신을 가지고 계시는 분이라면은 지금도 성격이 좀 날카롭고 자식들이나 그 자부들, 며느리나 아들들한테 막 좋은 대우를 받지 못할 것이다.
음, 예. 음,
그리고 어, 삼월달 정도에 계신 분은 없지 않을까.
음,
제가 이런 생각, 하늘을 가신 분 많고, 이제 어, 사월달에 계신 분들도 거의 없다.
예.
음. 솔직히 말해서 구십일 세를 봤을 때 제가 보면은 일월달에서 유월달까지 봐가지고 오월달하고 이월달 말고는 살아계시도 인간구실을 못하고 계시다.
음,
음. 그리고 뭐 예를 들어서 구십 대 일 보면 되겠죠. 구십 대 십으로 보면 되겠죠.
예.
백 분 같으면 열 명이 살아 계시면 많이 살아 계시다.
음,
음. 그걸 보면 되겠고, 삼십일 세 기유생.
예.
참 이 친구들이 보기보다 성질이 겁나거든.
음,
나이가 젊어도 특히 머심아들 같은 경우에는 깡다고 좋고, 근데 이 친구들이 어, 지금 직장에 다니는 친구들보다도 직장에 안, 안 다니는 친구들이 더 많아요.
예. 음, 예.
쉽게 말하자면은 공부하는 친구들도 있을 것이고, 그래 일월 달에 있는 친구들은 범달에 닭에 범달에 난 친구들은
예. 네.
지금 좀 솔직히 욕이 좀 많지 않을까.
아, 약간 생활하시는, 아, 예.
예. 그래서 학교에 좀 많이 가 있지 않을까.
음, 예.
들랑기리지 않을까. 그래서 부모님들 좀 애를 태우고 있을 것이다 하고 싶고, 이월달에 있는 친구들은 지금 공무원 하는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
음, 예. 예.
이월달에 있는 친구들은. 그리고 생각외로 결혼하는 친구들도 있을 것이고, 결혼하는 친구들은 자제가 오는 운도 있습니다.
예. 예.
그리고 뭐 또 여행도 가는 운도 있고, 삼월달의 친구들도 어 생각외로 어 하늘의 기운을 받아서 결혼하는 분은 결혼운도 연료가 있습니다.
음,
사월달도 마찬가지고 결혼의 연료가 있고, 오월달에 있는 친구들은 어 솔직히 말해서 성준이 어린 나이에 성준도 들어가 있어요.
예. 음, 예.
성준 들어가 있고, 일월달하고 유월달이 좀 제가 참 애매모호해요.
음,
그래서 일월달하고 유월달 든 친구들은 좀 조심을 해라.
예. 음,
너무 강하면 부러지니라. 휘어지는 거는 다시 일어날 수 있죠. 부러지면 일어지지 못하거든.
아, 그쵸.
그래서 제가 이 말을 꼭 해주고 싶고, 그 다음에 을유생 칠십구 세이고 십구 세가 있어요.
예.
예?
예.
근데 을유생 칠십구 세 분은 많이 살아 계십니다.
음,
지금은 제 주위에도 많고, 뭐 우리 동네에도 가면 많고, 요 주위에도 많아요.
예. 네.
내가 목욕탕 가보면 많아요. 내하고 뭐 형님 동생 지는 사람도 많고, 근데 한때 뭐 이 지역에서도 방귀깨를 끼는 사람도 있어요.
예.
이? 뭐 시장도 한 분도 있고 도의원 뭐 시의원 한 분도 있고 상당히 많습니다.
예.
이?
네.
근데 이분들은 생각보다 강하면서도 욕심도 상당히 많아요. 재물도 상당히 많고, 이분들은 올해 일월 달에 분들은 뭐 생각외로 뭐, 뭐 자제분들 뭐 다 잘 돼가 있고, 근데 처운으로 처가 좀 몸이 안 좋은 분들이 있을 거예요.
음,
예?
음, 예.
예. 그런 분들 좀 시키고, 이월 달에 된 분들은 뭐 지금도 사업을 하는 분이 옆으로 계시니까 뭐 하는 분들은 올해 뭐 내가 알기로 지금 현재 집을 짓고 있는 분들 계세요.
아, 예.
예?
아, 네.
뭐 그래 올해 이분들은 뭐 새 숙련도 들어가 있는 분들 계시고, 어 삼월 달에 된 분들은 내가 알기로 지금 요 친구분들 해가지고 올 삼월 달에 아마 이 태국 방콕 이쪽으로 동남아 이쪽으로 여행을 많이 가더라고 보니까.
예.
뭐, 뭐 작년 십이월부터 그런 분들 많다 보니까 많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사월달에 있는 분들은 뭐 조금 성격이 좀 이 사람들이 좀 똑같이나 다, 다 그런 건 아니지만도 좀 얍삽하다 해야 돼요.
음, 네. 아, 네. 예. 음,
얍삽하다 해야 되는데 이분들은 어, 자기 죽을 짓은 절대 안 하는 분들이에요.
음,
음. 그리고 항상 먹이를 저장해 놓고 사는 사람들이고, 그래요. 오월달에 있는 분들은 뭐 좋은 일 많을 거예요.
음.
좋은 일 많을 거고, 올해 아마 오월달에 된 분 중에 몇 분 중에 지금 이, 이 지역에도 지금 내가 아는 분 누가 뭐 목욕탕 만나니까 허 대통령한테 뭘 받았다고 막 그러면서 그 이야기를 하더라고.
예.
그런 분도 계시고, 뭐 유월달에 된 분도 뭐 그런데 유월달에 된 분들은 올해 청명한시라 그래가지고 어, 올 그 음력 이월달이 두 개거든요.
예. 음, 음, 네.
그래가 묘를 움직이려는 분들이 있을 건데, 쟤는 물에 담기지 않으면 묘는 안 건드리라 하고 싶어요.
예. 음,
쟤는 묘를 건드려가 절대 손해를 본 사람이니까.
아, 네.
아, 이분이 만약에 묘를 건드리면은 자손이 화를 입을 수가 있습니다.
음, 네.
절대 그건 조심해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열아홉 살 먹는 어른생들을 지금 이제 중, 고삼 올라가죠.
예. 음, 네.
고삼 올라가는 친구들 중에서, 어, 지역 그 학장들이 있을 거예요.
예.
뭐, 잘하는데, 어, 이거 좀 파이트 좀 안 했으면 좋겠어. 파이트는 체육관 가서 좀 했으면 좋겠어.
아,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이제 쌈박질.
예.
네.
그거 좀 안 했으면 좋겠고, 어, 일월 달부터 유월 달까지 다 그래요.
예.
이 친구들은.
음, 네.
전부 다 세니까. 세니까 다 그런데, 어, 요것만 좀, 좀 안 하고 공부만 열심히 하면은, 어, 대학을 가는데, 이미 이 학년 때부터 했으면은, 이미 지금 정학을 묶든지 대학을 하든지 얘가 학교를 못 다니는 아들도 있을 것이다.
예. 음,
좀 부모님들이 애를 타는 애가 있을 것이다.
네.
제가 그 이야기를 꼭 해주고 싶고, 그리고 어, 특히 제가 이야기하고 싶은 사람은 일월 달하고 유월 달에 든 친구들은 어, 지 스스로가 화를 못 풀어가 우울증이 와가지고, 지 호전대를 못 해가 우울증이 와가지고
예. 예. 음, 예.
자살 소동을 벌일 수도 있다.
음, 음,
꼭 그런 애 조심해라 하고 싶습니다.
예.
엄마 아버지 되는 분들 신경 좀 썼으면 좋겠어요.
예.
애들이 방에 들어서 안 나오고 온다고 너무 그러지 마시고, 그 다음에 이제 어, 정유생 육십칠 세가 있고 호보 칠 세 이제 어린이집이 다니는 애들이 있거든요.
네. 예.
이제 아, 참 정유생들도 고생을 많이 했는데
네.
올해 정유생들을 올해부터 이제 작년, 재작년까지 삼재했다가 작년부터 풀린다는데 사실 작년까지도 이 닭띠들이 잘 안 풀렸거든요.
네. 음,
정유생, 기유생 이 친구들이 잘 안 풀렸어요.
어,
그런데 올해부터는 풀립니다. 음. 정유생의 일월달 든 친구들은 어, 아픔이 있고 넘어짐이 있어도 다시 듣고 딛고 일어설 수 있는 어, 기운이 주어집니다.
예.
그런데 일월 달에는 좀 힘드니까 힘듦을 그래도 스스로가 어, 내 마음을 어, 잘 다듬으시면은 일어나시고, 이월 달에 든 분들은 생각지도 않, 않게 어, 않는 금전운이 듭니다.
음, 음, 네. 음,
자기가 생각지도 않는 금전운이 들으니까 공짜 돈이라 생각해가지고 또 부두부두 쓰지 마시고 좋은 일로 해야 자기가 그 해가지고 지금까지 그 은걸 해가지고 좀 묻으시 바라고, 어, 삼월달에 든 분들은 어, 조상제를 잘 지내면은 하늘의 복을 받습니다.
네. 아, 예. 음, 아, 예.
음. 제가 그거 꼭 드리고 싶고, 사월달에 든 분들은 여분들도 부모님이나 할아버지나 어, 이래가지고 자기 그 뭐 형제 이래가지고 아니면 저기 삼촌들 때문에 이래가지고 혹시라도 청명한 시에나 이래가지고 그 묘를 이장이라면 흘라 하면은 쟤는 노하고 싶어요.
예. 네. 음,
자기한테 직접 맞을 수가 있고 자기 자식한테 맞을 수 있으니까 하지 마라.
예.
만약에 하더라도 하게 되면은 본인은 가지 말고 전문가를 시서 해가지고 잘 지신에 잘 빌어서 그래가지고 화장을 필히 유고를 파도 화장을 해가서 다시 땅에 묻는 일을 하지 마라.
예. 음, 예. 음,
뿌리든지 띄어라. 그리고 이제 오월달에 나신 분은 요분은 어, 지구인의 빛이 듭니다.
예.
이제.
어,
음, 올해 오월달부터 지구인의 빛이 들고 이분은 시작부터 재물운이 들어오면서 발바닥에 땀이 나도록 움직일 겁니다.
예.
올해 움직이고 하늘의 문이 열어가 자기가 마음먹은 대로 이루어진다 돼 있습니다.
음, 아, 예.
예, 그리고 유월달에 내가 또 남을 이야기하면 이분도 똑같이 아까 내가 좀 전에 얘기했듯이 아, 술을 좋아하시는 분은 자만심을 좀 버려라.
예. 아,
옛날에 그냥 음주 안 오고 이럴 때처럼 뭐 그때는 참 제가 동네에서 타고 다니고 요즘은 어디서 티나 잡을지 모르니까 아, 호사다마로 좋은 일이 생긴과 동시에 어, 사고운이 오니까 술 한잔 잡아서 사고 나버리면은 그나마 힘든 인생에 조져버린다.
예. 나쁜, 아, 예. 네.
제가 그래서 어, 조상묘 같은 걸 하지 말라는 이유가 그래서 그게 재수님 걸릴 수가 있으니까 제가 그 말을 드리고, 칠 세는 엄마 아빠가 얘들은 걱정 없으니까 하늘에 다 돌봐주는 애들이고 꽃꽃놀이에서 탐을 내는 애들이기 때문에 엄마 아빠가 잘 보살피면은 건강한 애가 되고 좋은 애가 될 수 있어요.
음, 예. 네. 예.
자, 기유생 오십오 세. 내가 제일 걱정하던 사람들 중에 이 사람들인데 참 이 사람들이 우리나라 인구수 중에서 제일 많거든.
예.
기유생들이.
네.
올해 오십오 살, 오십다섯 살 묵어가는 사람들이 우리나라 인구 숫자 중에 최고 많아.
음.
오십 대 가장 많은 인구수를 가지는 사람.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은, 아,
이게 오천오백만 중에서 인구수가 요, 요 나이 또래가 제일 많다 보면 돼.
퍼센테이지가,
예, 그리고 옛날에 이 나이 또래를 제일 많이 놓은 어른들이 지금 팔, 구십에 가신 분들이거든.
네.
음. 그래도 부모가 살아계신 분들이 많고 아직까지.
네.
근데 이분들이 참 보통 성질이 넘어.
음,
요분들이 이럴 때는 성, 남부는 하늘이 높아서 못 뛰고 땅이 좁아서 못 뛰.
음,
그 정도로 활발하게 움직이는데 요 띠들은 일월 달부터 십이월 달에 난 사람이 다 그래.
예. 어,
기죽이 싫어하고 사람 만나기 좋아하고 간식도 좋아하고 이 띠에 있는 사람들이 지금 현재 검판사로부터 시작해서 뭐 각 우리나라 전국의 어, 관공서에 요 띠들이 안 들어있는 데가 없다 보면 되지.
네. 예. 음,
그리고 공부를 많이 하는 사람들은 어, 공학 쪽에 많이 있다.
예. 어, 예.
음, 많이 있으니까 요 띠들은 지구형의 빛이 든 게 아니고 태양 직선으로 바로 태양광선이 바로 내려오니까 선글라스를 끼라.
음,
그런데 항상 한번 짚어가는 마음을 가져라. 내가 그 말을 꼭 해주고 싶어요. 요분들 뭔가 올해부터는 시작하면은 따라준다.
예.
그런데 술 많이 먹는 사람들 단단히 들어.
네. 예.
절대적으로 술 많이 먹지 마라. 술 먹고 차 운전하지 마라. 자, 그 다음에 신유생 사십삼 세.
예.
아, 이 친구들은 올해 대부분이 다 문서운이 들었습니다.
무서운.
문서운 중에서 성주운이 들었다는 뜻이.
오,
결혼해가 살면서 지금까지 어, 고생도 많이 했는데 이분들은 직장 다니든 뭐하건 이분들도 공무원들이 많습니다.
네. 네.
많은데 아, 지금까지 전세사를 가던 사람들이 올해 올해 아, 계묘년 올해에 음력으로 올해가 가기 전에 이분들은 아, 일월, 이월, 삼월, 사월, 오월, 유월 다 돌아봐도 다 성주에 있어요.
음, 네.
성주에 있는데 이분들이 생각외로 위에 열두 살 많은 사람들보다 마음은 참 차, 차분하거든.
네.
그런데 이 사람들이 불뚝 성질이 나면 굉장히 겁나요.
음, 예.
참다 참다 성질 나면은. 그래서 아까 내가 열아홉 살 먹는 애들 요거 하지 마라 그랬지. 요거 한 잔 먹고 얻다가 넘 때리는 일 하지 마라. 이 사람들 손에는 살인매기가 있어.
예.
그래서 별거 아닌 것들 다 그러면은 대행사고가 날 수 있다.
음, 예.
그래서 내가 신, 이 닭띠 중에서 신유생 닭띠는 정말 좋다.
음,
다 좋은 건 아니지. 다, 뭐 닭띠들 다 좋아요. 그래. 다 좋은데, 이제 이 중에서 요 띠가 제일 좋다고 제가 이제 말씀드렸습니다.
예.
자, 감사합니다.